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화장품 용기로 만드는 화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화장품 용기로 어, 화분을 만들어서 물 빠짐이 없는, 배수구가 없는 화분으로 제가 어, 화초를 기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어, 화장품을 쓰고 남은 영양제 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세요? 굉장히 근사하죠? 어, 제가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어, 제가 미용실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미용실에는 클리닉 통들이 굉장히 많아요. 모발에 쓰는 영양제 통들이. 그래서 그걸 버리지 않고 이렇게 큼직하게 어, 천 밀리리터 정도 된 거니까 굉장히 큼직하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용기들이 있는데요. 이런 용기들을 어, 크거나 작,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이런 것들을 모아서 제가 화분을 만들곤 하는데요. 어, 컵이나 안 쓰는, 어, 컵, 그릇, 그리고 깨진 컵도 제가 재활용을 해서 이렇게, 어, 화분을 만들지만 어, 집에 있는 화장품 통도 이렇게 해서 화분을 만들곤 합니다. 어떠세요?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어, 지금 보시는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요, 물 빠짐이 없어요. 음, 아마도 저, 어, 재활용 화장품 통도 제가 물 빠짐이 없는 화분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가볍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쁘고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렇게 재활용 화분 만들어서 화초를 기르는 것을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이 아이 흰색이, 흰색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 흰색을 어, 그냥 꽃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어떠한 문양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이 보시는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얼마 전에 이렇게 꽃을 그려서 이렇게 털 달개비를 심어 봤어요. 어, 굉장히 예쁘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어, 노끈으로 묶어서, 어, 좀 용기 표시가 좀 나지 않게 이렇게 하긴 했는데 다음에는 여러분께, 어, 찰흙으로 해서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렇게 화장품 용기로 화분을 만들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습니까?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용기에 다시 화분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의 어, 영상 사랑해 주셔서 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유익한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